오케이. 오케이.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오, 오, 좋아. 오, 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아직 안 빠졌어. 아직 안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아, 우와. 사이즈 좋은 녀석이었어요. 사이즈 좋은 녀석. 괜찮아. 고갱이 있어요. 와. 지금 얕은 수심이거든요. 나무 밑동 바로 밑에 보이는 곳에다 했는데 살짝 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챔질을 했는데 바깥쪽으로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지금 드랙도 보면 제가 많이 풀어놓은 게 아니거든요. 물 빠져도 더 좋지 뭐. 더 내려갈 수 있으니까. 낚싯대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미끄러워요. 아, 이럴 때 탁 물어줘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럴 때 탁 물어준다니까. 그렇지. 스파툴라. 아, 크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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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 비 오는 와중에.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와, 좋습니다. 야, 이게 장성어 배스지. 우중에서 낚은 스파툴라 5인치. 좋아요. 네, 아, 모자 좀 벗을게.
그래도 카메라 안 돼요. 야, 의증배스. 아, 스파툴라 5인치로. 지금 완전 커버가 아니고, 자, 오픈 워터에서 커버로 이어지는 저 나무 밑에 바로 초입에 딱 던졌는데, 아, 이런 데서 나와야지 했는데 바로 물어줬어요. 에? 그 카이젤리그 스파툴라 5인치에 지금 제대로 위턱. 그쵸? 와, 얘 빠질 수가 없다. 빠질 수가 없어.
지금 비가 오는데도 배스가 나오네요.
오히려 지금 사실 우비만 입고 왔으면은 더 좋아요. 왜냐면은 아까 전에는 바람은 부는데 물이 맑으니까 수면까지, shallow까지 안 들어오는데, 지금 수면을 이 비가 때려주잖아요. 그럼 경계심이 사라지니까 오히려 연안으로 붙는 거예요. 이미 수온은 따뜻해질 대로 따뜻해져 있고 경계심이 없으니까 이렇게 사이즈 좋은 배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좋아.
4자 후반 되겠는데?
4자 후반. 일단 체구가 좋네요. 네. 아, 처음에는 입질이 작은 줄 알았는데 <laughs> 뛰는 거 보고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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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일단 5인치 성공!
채비 한번 보여줘.
네. 자,
5인치 성공.
네, 5인치 성공. 아, 좋아요. 아.
사진.